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구 편 십삼 절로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십구 편이라는 것 자체가 지혜, 교훈이잖아요. 그래서 이 앞에 하고 성격이 전혀 다른 독특한 시편인데, 이제 이렇게 살아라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는 건데, 그 뭐냐면 내 말을 들으라 하는 단락인 다음에 뭔 얘기냐 하고 들어봤더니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 형제도 구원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고 그냥 추구해서 허망하게 끝난다. 자기 생각에 뭐 엄청나게 자기가 이름을 세우고 토지, 뭐 기업, 이렇게 자기 왕국을 건설해서 대대손손 내려갈 것 같지만 죽어서 짐승이나 똑같다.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무하다는 거죠. 그것이 십삼 절입니다. 그것이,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게 눈에 보이는 게 전부지. 내가 얼마나 부자인데, 내가 얼마나 권세가 있는데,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내 주위에 내게 몰려드는 무리, 우리가 남이가 해서 막 그냥 그저 사정없이 불의와 아버지 부정부패로 행하면서 그냥 자기 재물 긁어 모으고 사회적 위치 차지하고 권세 올라서고 뭐 이러는 자들 보세요. 그냥 자기 자식들은 다 어? 군대에서 빼고 뭐 그 다음에 공기업에다 집어넣고 무슨 통신사 같은데 뭐, 뭐 그냥 무슨 뭐, 뭐 무슨 공사 같은데 막 집어넣어서 다 승승장구하게 하고 정치고 뭐고 다 물려주고 뭐 아이고 엄청 잘 나가는 것 같잖아요. 다 의사 만들고 막 뭐, 어? 뭐 수시로 뭐 그냥 의대 집어넣고 뭐 다 원하는 대로 이제 공공의대 만들어서 뭐 면접바 면접으로 뽑는다며요. 뭐 그냥 지방자치단체하고 뭐, 어? 사회단체들이 면접관이 돼서 뭐 그런 거 하고 뭐 그냥 막 이런 거 다, 다 하는 거예요. 재물에 대한 집착과 명예와 사회적 지위와 직장과 그냥 아, 영원히 갈 것 같죠. 근데 죽는다 이거예요. 그리고 모으는 자 따로 있고 쓰는 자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리석은 자들의 종말이고, 어리석은 자들의 옆에 붙어서 그들, 그들을 말을 기뻐하면서 우리가 남이가 아유 그렇지요 맞장구 치면서 하는 자들도 다 똑같다 이 말이에요. 짐승처럼 죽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모으기는 개미떼처럼 모아놨지만 다 쓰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 십사 절 보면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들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아니, 재물이 죽음 앞에서 아무 의미가 없어요. 권세와 명예가 아무 의미가 없는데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온갖 발버둥을 치면서 속된 말로 발악을 하면서 어? 다 그렇게 했지만 결국 짐승처럼 죽어가는 게 하나님이 없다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들으면서 뭐 떨어지는 것 조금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으려고 그냥 귀담아 들으면서 그 옆에 가서 붙어서 딸랑딸랑하는 자들의 종말이에요. 이게 마치 죽음이 목자가 되어서 양을 인도하듯이 그들을 스올로 데려갈 것이다 라는 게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기에 목자라고 번역한 말이 있죠. 이게 기본적 의미는 풀을 먹이다 라는 뜻이에요. 풀을 먹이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하면 언어 유희가 되는데 사망이 그들을 먹을 것이다 이러는 거예요. 응? 양을 먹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죽음이 악인을 먹어 치워요. <laughs> 이해 가셔요? 그런 뜻으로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목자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 언제나 예수님이 목자로 나오잖아요. 그리고 성경에서 목자는 얼마나 긍정적 이미지입니까? 그런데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악인들에게 있어서 <laughs> 목자는 죽음이에요. 죽음. 굉장히 부정적인 거죠. 성경에서 목자가 이런 부정적 이미지로 나오는 게 거의 없는데 오늘 본문에서 사망이 목자가 된다는 거예요. 사망이 먹어 치운다는 거예요. 사망이, 응? 사망이 그들을 스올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야, 스올에 내려가기까지 그들을 보호해서 끝까지 데려간다는 거죠. 평생 재물을 추구한 사람들은 죽음에게 먹히기 위한 것, 응? 죽음을 따르고 있는 것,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악인들은 스올이라는 게 이제 이게 구약 시대의 그 의미는 죽은 자들이 거처하는 곳, 이런 거 생각했어요. 그 일반 세상 이런 신화나 일반 세상 사람들도 죽은 후에 가는 세상을 스올로 생각했어요. 그리스 로마 신에도 그래서 그런 게 나오는 겁니다. 죽음의 신, 뭐 하데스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죽은 사람이 가는 곳인데 그곳이 좋은 곳이 아니잖아요. 무시무시하잖아요. 막 그냥 용암이 뒤끓고 뭐하고 이런데 영화 같은 데 봐도 그러니까 아름다움이 모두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통과 핍박의 시간이 어두운 밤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어두운 밤 하면 일반적으로 낮과 밤을 대조할 때 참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리고 핍박과 압박이 있고 그 곧 억울함 속에서 무지무지한 수난의 밤, 이게 곧 어두운 밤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무리 혹독하고 어두운 밤, 고통과 핍박과 억압이 있더라도 시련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아침이 되면 끝나요. 그러니까 닭의 목을 비틀더라도 아침이 온다라고 세상 사람들도 얘기하는 거예요. 아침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해가 쫙 떠올라져. 밤새 추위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불안 속에서 떨던 고통, 핍박, 시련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눈 녹듯 사라지는 거예요. 의인을 핍박하고 억압했지만 그들이 이제 세상이 뒤바뀌는 겁니다. 어? 완전히 천지가 개벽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세상에서 부자들과 권세들이 지배하고 핍박했던 의인들, 응? 정직한 자들, 이, 이제 새로 시작되는 아침, 어둠의 세상이 끝나고 빛의 세상이 온다 이 말이에요. 이게 다른, 다른 세상이 된 거예요. 이제 거기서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어서 억압받고 핍박받고 눌리고, 어? 이런 뒹구르던 사람들이 이제 권세 있는 자가 돼서 그들을 다스리는 통치자로 이제 군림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 어둠의 세력 속에서 그들을 핍박하고 짓밟고 위세를 떨던 자들이 거꾸로 뒤집어져서 밑바닥으로 가라앉게 되는 거죠. 이런 얘기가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릴 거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 땅에서 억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가난하게 사는 이런 의인들은 어때요? 엄청난 위로가 되는 거죠. 세상은 곧 바뀔 거야. 언젠가는 지배하는 자들과 지배받는 자들의 위치가 바뀌는 건 나는 성경이 얘기하는 걸 믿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거예요. 만약에 이 세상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다음 세상, 내세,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죽은 다음에 가는 곳, 거기선 분명히 바뀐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나는 낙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때로 이 땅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런 일이 아니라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선 그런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성경에서 미국에 갔을 때 봤을 때 어? Great Reversion, 대반전이 이루어진다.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 땅에서 유명했다고, 그리고 돈 있다고 권세 있다고 많이 배웠다고 떵떵거리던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갔더니 거꾸러지고, 응? 고꾸라지더라 이거예요. 뒤집어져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던 자들이 큰 자요 위대한 자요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높임과 존귀함을 받으면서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이게 대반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체가 어, 어, 불완전하고 장애를 가지고 있고 학식이 모자르고 뭐 이런 것, 영혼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사람들, 믿음이 있는 사람들, 낙심할 게 없어요.
자, 십오 절 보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이 어리석은 자들은 스올로 내려가고 소멸되고 그 스올이 그들이 거처가 돼서 그 속에서 뒹굴면서 고통 속에서 울부짖지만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신다 이 말이에요. 나를 이끌어 들이셔요. 어딜로? 천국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그래서 사망이 나를 두르지 못한다 이거예요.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니까. 야, 이런 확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마치 에녹과 엘리야예요. 에녹과 엘리야. 우리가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이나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에녹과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영접하셔요. 스올의 권세에서 구원하시라는 소망이 있어요. 부자들은요, 자기 능력, 자기 자신을 믿어요. 근데 우리는 미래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가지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습니다. 우리가 실제 신약을 보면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이 얘기해요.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이게, 이게 그 세상의 권세, 그 무엇도 죽음조차도 그걸 갖다가 끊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죠. 부자들이 아무리 많은 돈을 지불하고 그렇게 얻고자 했던 생명, 그걸 우리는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어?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믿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아가서 내가 가진 재능이나 돈이나 아버지 권세나 명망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영생을 얻는 것을 믿습니다. 이 땅에 시련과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이 또한 지나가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가 누리게 될 영원한 복, 이 땅에서도 주께서 이루어 주시고 때로 이루어 주시지 그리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확실한 대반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큰 믿음 속에서 우뚝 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버지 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여 붙들어 주시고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방패같이 나를 보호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